백현동 사건에 브로커가 등장을 하는데 그 브로커가 어, 검찰이 요구하는 대로 이재명 지사에게 불리한 온갖 얘기를 다 했습니다. 그런데도 돈을 나눠준 것은 인정한 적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 예, 돈을 나눠준 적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나눠줬다는 얘기는 이재명 대표에게 줬다.
한 푼도 안 받았다는 뜻이 되는 거죠.
이재명 대표에게 돈을 준 적이 없다.
예, 준 적이 없다는 겁니다.
예, 나눠줬다고 하지 마시고.
예. <laughs> 예, 예, 지자체장이 배임죄로 이런 사안을 가지고 처벌을 받아본 전례가 없다라고 변호인이 그렇게 주장을 했고, 판사님도 어, 검찰 측에 어, 처벌을 해본 전례가 혹시 있느냐, 있으면 오늘 저녁 아홉 시 반까지 자료를 좀 제출해 주면 좋겠다라고,
판사도 그 대목이 확인해야 될 대목이라고 생각한 거죠.
예, 예.
예, 그 대목을.
예, 중요한 뭐, 예, 자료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자료가 있으면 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그 뒤에 검찰도 제출했다고 얘기가 없는 거 보면 아마 그런 사례는 지금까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중요한 대목이에요. 검.
투자하는 신용만, 뭐 피엠 계약이라고 하는 신용만 좀 하면 이백억은 최소한 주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왜 그것을 받아오지 않았느냐. 이것을 가지고 그 범죄로 우유를 했는데 공짜 돈을 주는 걸 안 받았다고 공무원을 처벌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공짜 돈 주면은 예, 예, 아마 뇌물로 갔을 가능성이 많죠.
그거 받았으면 그거 뇌물이라고 했을 거야. 그렇죠.
성남 에프씨 사건의 논리가 그거거든요. 이것인데
거기는 광고를 왜 받았느냐야.
광고를 해주고 광고 대금 받는 것도 뇌물이라고 기소를 하는 판에 아무것도 않고 이백억을 받았으면 더 뇌물로 엮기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공짜 돈을 거부한 걸 가지고서 배임으로 우유라는 것은 상식에 안 맞는 것이겠죠.
그래서
그 용도 변경을 해주는 대가로 이미 그 오십삼 퍼센트의 땅을 기부 체납을 받았습니다. 나머지 사십칠 퍼센트의 땅을 가지고 아파트를 짓는데 거기에 왜 이익까지 더 가져오지 않았느냐. 근데 그것은 일반 사기업체로 해석을 했었을 때 그때도 죄가 될까 말까 할 일인데 행정기관의 장이 거기서 공공성도 가져야 하는 것이고 또 재량도 있는 것인데 거기에 가서 왜 더 많은 이익을 가져오지 않았느냐라고 얘기하는 것은 너무 지나친 요구 아니겠습니까? 사기업체한테도 함부로 그런 요구를 해서는 안 되는 것이겠죠.
만약
저는 과거에 아예 청구를 못할 것이다. 기각됐을 때 오는 후폭풍이 두려워서 청구를 못할 것이라고 예측을 했는데 결국 청구를 했었습니다.
예, 여,
제가 보기에는 국회에서 걸러줄 것이다. 어, 또 법원에 가면은 또 법원에서 발부해 주지 않겠나 하는 이런 요행을 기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이제 국회에서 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각될 걸로 예상을 했던 이유가 뭐냐면 방북을 하고 싶어서 엄청 노력을 했다든가 측근들이 뭐 나쁜 사람들이라든가 온갖 주장과 증거를 다 냈는데 막상 이게 사업에 참여해야 할 의무는 뭘까? 이 부분에 대한 증거가 없고, 대북 송금 사건의 경우에도 김성태가 돈을 냈다고 하는데 이재명 지사를 만나본 적이 없다 이거죠. 어떻게 만나본 적도 없는 사람을 위해서 백억을 쓰며 백억을 쓴 사람을 위해서 어떻게 만나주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유일한 주장이 뭐냐면 술자석에서 남이 바꿔주는 전화 통화를 한 적이 있다. 이 정도인데 그런 통화를 한 적이 있는지도 이재명 지사는 기억을 못하지만 그 정도가 증거의 전부라고 한다면 그것은 이재명 지사를 위해서 돈을 쓴 사람의 태도라고 볼 수는 없는 것이겠죠. 근데 영장이 발부될 수가 있는 것일까? 저는 그래서 기각할 수밖에 없다. 법률가가 보기에는 증거가 없는데 또는 법리상 죄가 안 되는데 이게 영장이 발부될 수는 없는 것이겠죠.
음.
그래서 제가 기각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여러 번 출판 기념회에서도 그렇게 주장을 했는데 발부되면 큰일 날 뻔했죠. 제가 허풍쟁이가 되고. 근데 다행히도 상식에 기반해서 판단했던 제 주장이 맞아서 다행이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예, 제가 봐도 막상 조사에 임해서 조사받을 때 그 검찰이 내미는 자료를 보니까 그 사이에 뭐 새로운 증거가 없고 과거에 언론에 나왔던 것을 가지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조사를 언제든지 할 수 있었고 언제든지 영장을 청구할 수 있었는데 왜 굳이 비회기를 피해서 회기가 시작되니까 영장을 청구를 했을까?
그렇죠. 게다가 추석 직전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의총에 나가가지고 민주당 의원님들 상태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검찰이 비회기 중에 충분히 영장을 청구할 수 있는 사안인데 지금 청구하는 것은 민주당을 시험에 빠뜨리기 위한 그런 의도인 것이 분명하다. 사법관이어야 할 검사가 정치를 하고 있다. 근데 정치인인 국회의원들이 법률가적인 행태를 취해서야 되겠느냐. 이건 그야말로 어떤 정치적인 판단이 필요한 상황인 것 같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고개를 많이 끄덕여, 끄덕여 주신 것 같더니 결론은 또 다르게 나와가지고 굉장히 제가 실망을 좀 했었습니다.
<laughs> 아니, 변호?
아홉 시간 진행하면서 검찰에게 시간 절반을 주고 변호인 측에 시간 절반을 주는데 열린 마음으로 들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더군요. 대개 이제 영장 담당 판사님들이 발부율이 높은 이유가 피의자가 기록이 굉장히 두꺼운데 거기 보면은 피의자에게 나쁜 내용들이 다 들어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진술 시간이 짧을수록 피의자에게는 불리한 것이겠죠. 검사에게 유리한 자료만 보게 될 테니까. 근데 긴 시간 그렇게 재판을 진행했던 것은 피의자 쪽 얘기도 들으려는 마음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일 거고, 특히 그 판사님은 어 정말 열린 귀로 들으려는 이런 태도가 돼 있다고 저는 느꼈는데 그 자세에서 저는 결과가 잘 나오겠구나. 외부에 외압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것은 알 수가 없고, 다만 심적 부담은 많이 느꼈을 사건인 것은 분명한데, 예.
네. 그렇죠. 그건 분명하죠. 어떤 대목에서 기각되겠구나 짐작케 하는 대목이 있었습니까?
예를 들어 이화영 뭐 부지사를 어, 상대로 해서 뭐 가족이라든가 주변 사람들이 이제 회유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말을 바꾸도록. 막상 이재명 대표가 그랬다는 증거가 있는 것인지에 대한 성명을 구한다든가, 예, 또 백현동 그 사건 경우에 있어서 그 지자체장이 이런 걸로 처벌받은 사례가 있는지 그 자료가 있으면 아홉 시 반까지 내달라고 이렇게까지 시간까지 내가면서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고.
아, 음. 예. 그러니까 그걸 물었다는 거 아니에요, 판사가.
포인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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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분 부분 쟁점마다 그런 핵심 포인트가 될 만한 부분에 대해서 성명을 구하기도 하고, 어, 차, 예, 그렇습니다.
그거 물어보는 게 정상이죠.
그걸 보면서, 어, 결과가 좋을 것 같다고 속으로 짐작을 했었습니다.
자, 또 영장 칠 거라고 보십니까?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보통 검사들이 영장을 재청구할 때에는 기존의 판사가, 어, 기각을 한 후에 새로운 수사 또 새로운 자료를 통해서 그 과거에 기존의 결정을 뭐 뭔가 번복할 만한 새로운 증거 자료가 있을 때 그때는, 어, 재청구를 하는 것인데, 이번에는 일 년 반 동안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어, 내세울 자료가 없는 겁니다. 그것도 없는 상황에서 재청구를 하면 네 판사가 잘못했으니까 다시 결정해줘, 수고 못하겠어라고 밖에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그 전에 국회에서도 더더욱, 더더욱 뭐 가결을 시킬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재청구하는 일은 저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어.
만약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정상성을 상실한 것이라고 봐야겠죠. 과거에 뭐 유명한 권력자들을 수사한 적이 있었지만 이렇게 일 년 반씩 수사하는 경우를 보지를 못했고, 그것도 세계검찰청이 나서서 이렇게 수사하는 경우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검찰의 권한 행사가 역대 최고조에 이른 느낌을 저는 갖고 있고, 정치적 중립성에 있어서는 최저점에 이른 이런 한계를 저는 느끼고 있는데, 거의 뭐 끝까지 지금 가고 있는 단계가 아닐까. 검찰의 그 상층부 간부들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본인들은 사실 삼 년 후에 떠날 사람들입니다. 삼 년 후에 민주당이 집권을 하면은 제도가 바뀔 것이고, 국민의힘이 집권하더라도 아마 인적 청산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어떤 경우든 그 검찰 간부들은 삼 년 안에 자리를 비워줘야 할 사람들인데, 그 정치적인 짐, 책임을 후배들한테 넘겨주고 후배들이 일을 할 수 없는 이런 환경을 만들어준다는 것은 정상적인 간부들이라고 한다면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겠죠. 네. 그보다도 더 큰, 음, 평가가 뭐였냐면 공명심이 지나치다. 어, 뭐 어떻게든 한번 튀어보고 싶어하고 자기를 한번 드러내보고 싶어하고, 뭐 사적인 얘기를 뭐 구체적인 사례를 얘기하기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만은, 아무튼 <laughs> 어, 뭐 또 주문하시니까 그 뭐라고 그럴까요?
그런 거를 중심으로 얘기해 주세요.
패션부터가 다르지 않습니까?
<laughs>
어, 평검사 때 와이셔츠를 맞춰 입고 다니는 사람 별로 없죠. 바빠서들 그렇게 잘 안 하거든요. 그다음에 예를 들어 책상 위에 책을 여러 권을 동시에 펴놓고 이렇게 읽는 모습을 이렇게 음, 남들 앞에 보인다든가. 제가 보기에는 그냥 한 권씩 빨리 읽으면 될 것 같은데 동시에 뭐 다섯 권까지 펴놓고 읽는 것을 봤다는 뭐 이런 모습들.
아, 이렇게 남들 보기에 책상 위에 쭉 책을 다섯 권을 이렇게 펼쳐놓고 본다고 합니까?
그리고 그러니까요. 예.
예.
괜히 얘기를 했네요. <laughs> 그런가 하며 그 피의사실 그 이렇게 공표가 제일 많이 이루어진 시기가 삼 차장 시절, 반부패 그 부장 시절, 이때 가장 많은 피의사실 공표와 어, 단독 기사가 이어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기자들도 뭔가 관리당하는 느낌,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사를 받아쓰고도 이렇게 비난하는 이런 모습을 봤는데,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내고 싶어하는 그 본능의 표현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누구나 사실은 공명심이라는 것이 있긴 있지만은 대부분의 공직자들은 직무상의 책임 때문에 그 감정을 다 억눌러 가면서 일을 하는데, 그러지 못하는 사람들이 좀 있고, 그 대표적인 경우가 한동훈 검사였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지금 국회에서 답변하는 것도 보면은 질문하는 국회의원들에게 답변하는 게 아니고 자기를 지지하는 팬들을 향해서 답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런 부분들이 좀 억제가 되지 않고서는 정상적이라는 판단을 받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그 생각을 좀 해봅니다. <laughs> 아무래도 하급자들은 어, 진중한 상사를 좋아하지 이렇게 폼내기 좋아하는 상사들을 별로 좋아하는 경우는 없으니까 그런 일반론으로 그냥 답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윤석열 정권이 출범한 후에 제 머릿속에 남는 것은 야당 대표에 대한 수사, 그리고 두 번째는 반공정신, 두 개 외에는 제가 머릿속에 들어오는 게 없습니다.
<laughs> 반공정신.
정말 저 국가와 국민을 생각한다고 한다면 국민 통합이라는 주제도 좀 생각을 해야 하고, 또 국익, 또 경제적인 문제들도 생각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언제까지 어, 야당 대표를 저렇게 어, 사정의 그 사냥물로 저렇게 생각할 것인지. 미국, 일본 관계 잘 끌어가는 건 좋지만 중국이나 러시아를 저렇게 적대적으로 이끌어가도 될 것인지. 중러 관계는 사실 노태우 대통령 때 북방외교를 추진한다고 팔십 년대 후반에 추진했던 정책 아닙니까?
음.
그때보다도 이렇게 더 퇴보한다고 한다면 이건 정말 심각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는 제발 수사를 하지 말고 정치를 했으면 좋겠다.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